자, 이 그림의 제목은 난청이에요. 귀에 있는, 귀가 소리를 듣죠. 우리는 듣는다고 얘기하지만 마음 세상에서 소리를 보는 거예요. 아름다움을 보는데 그 귀에 있는 이 보는 눈이 아픈 눈이야. 그래서 소리를 아픈, 괴롭게 들어요. 어떤 소리든 아름답게 들리지가 않고 괴롭게 듣고, 괴롭게 들리니까 어때? 듣기 싫어 이렇게 돼요. 그래서 귀가 잘 안 들리는 건 모든 소리가 시끄럽고 소음으로 들리고 듣기 싫어. 듣기 싫어서 사실은 들리지 않게 되는 거죠. 난청인 분들, 너무나 두려움이 많이 쌓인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소리의 자극에 대해서 아름답게 들리는 게 아니라 너무 무서워. 너무 아파. 살면서 너무 아픈 소리를 많이 들었어. 누가 죽었대. 누가 다쳤대. 큰일 났어. 어떡해. 그리고 막 욕 듣고 소리 지르는 소리 듣고 이렇게 많이 들었던, 아픈 소리를 들었던 아가들은 나중에 소리의 아름다움을 잃어버리고 괴로움만 느끼다가 듣기를 거부해버리죠. 그래서 소리를 보는 이렇게 괴로운 눈이 생겨요. 그래서 난청인 아가들 치유되라고 그린 그림이에요. 난청이나 또는 소리에 민감해서 조그만 큰 소리나 자기가 듣기 싫은 소리에 대해서는 되게 거부하고 싫어하는 아가들 또는 할머니, 할아버지들, 안 들리는 분들을 위해서 그린 그림입니다. 난청입니다.